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이 유진로봇이라는 기업이고요. 어, 자, 유진로봇 지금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앞전에 이렇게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주가를 급등시켜 놨다가 추세가 한번 무너졌지만은 이 무너진 추세를 계속적으로 이탈하지 않고 원래대로라면 무너진다라고 하면 이렇게 하방으로 전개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자, 조정받고 의미 있는 자리를 이탈시켰다가 오히려 계속적으로 이 수렴하고 있는 상태에 접어들고 있어요. 자, 이 수렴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 당연히 올라갈 명분이 있기 때문에 굳이 손절시키지 않고 계속적으로 주가를 관리하고 있는 패턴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살펴봐야 될 주요 포인트들은 뭐냐면은 추세가 무너지는 시그널이 나왔음에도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종목이 바로 유진로봇이고, 자, 이렇게 자리를 지키는 데 있어서는 주가를 한 번 더 띄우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준비 과정 속에서 어떠한 재료가 있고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자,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핵심적으로 오늘 준비한 내용 설명드리고 목표가까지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영상 긴 시간 아닙니다. 한 오 분 정도만 집중해서 시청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될지 정확히 인지하실 수가 있으니까 우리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유진로봇 최근에 자, 기사가 나온 것들이 되게 많았어요. 자, 일단 우선적으로 자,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에 자, 유럽 시장, 자, 유럽 시장에 진출을 합니다. 바로 유진로봇이라는 기업이요. 자, 당연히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겠지만은, 자, 로봇 관련 사업, 그리고 자율주행, 자, 이 두 가지 사업이 주된 핵심 포인트가, 어, 유진로봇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럽 시장을 진출해가지고 계속적으로 기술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올해 일월 달에 또 재료가 나왔습니다. 어떤 재료 나왔냐? 자, 엘지전자. 자, 이 엘지전자도 이제 로봇 사업 강화에 직접적인 투자를 한다라고 했는데 그 투자처로 바로 어디다? 바로 유진로봇을 택했다는 거예요. 자, 대기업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엘지전자 이 두 대기업이 직접적으로 로봇 사업에 앞으로 투자를 아끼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유진로봇이 포함된다는 겁니다. 자, 유럽 시장 진출, 삼성과 엘지의 투자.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시장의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자, 사 차 산업 수혜주 중에서 이 에이아이 로봇은 빼뜨릴 수가 없잖아요. 자, 근데 현재 이 삼성이 로봇 대표 기업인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얘네들의 지분들을 오십구 퍼센트가량 전부 다 인수를 한다라는 소식이 계속적으로 시장에서 노출이 되면서 에이아이 로봇 테마들이 시장을 주도하는 시장이 왔어요. 자, 이 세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수렴 추세를 버티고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한 번 더 띄워줄 수 있는 모멘텀이 작용한다라는 겁니다. 자, 유진로봇 주주분들 지금 팔아야겠습니까? 홀딩해야겠습니까? 지금 절대 매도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그냥 지금 추세, 이 단기적인 파동들을 보고 조금 불안하다 싶으면, 주가가 떨어진다 싶으면, 지수가 떨어진다 싶으면 바로 매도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렇게 접근해야 될 종목이 아니다. 자, 로봇주는 계속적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말하면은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자, 그런 부분들이 이미 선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 오천 원이던 주가가 만 칠천 원까지 올라간 거 아니냐. 바닥에서 삼백 퍼센트 이상 올랐는데 이거 잘못된 거 아니냐. 자, 이거 정말 잘못된 소리입니다. 자, 종목들이 올라갈 때 저점 대비해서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까지도 올라가는 경우 허다해요. 당연히 대기업에 대한 그런 나름대로의 매출 실적이, 기술 수출에 대한 부분들이 확정된 기업일 경우, 자, 그런 애들 보면은 이런 주가를 볼 게 아니라 주식수 그리고 시가총액, 자, 이것을 봐야 돼요. 지금 당장 주가가 몇천 원인데 이게 얼마까지 올라갔다, 이걸 볼 게 아니라 결국에는 기업이 커지면은 자연스럽게 유상증자를 하게 되고요. 그 증자를 함과 동시에 자연스럽게 주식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주가가 어느 정도 조정이 됩니다. 자, 이게 무상증자가 될 수도 있고요. 삼자 배정 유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기업의 덩치가 커지는 것은 이 주가에 대한 영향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유-, 어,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 대비 시가총액이 얼마인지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유진로봇. 자, 지금 현재 시가총액 얼마입니까? 삼천팔백억밖에 안 돼요. 삼천팔백억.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자, 조금 그래도 큼지막한 기업들 많잖아요. 자, 그런 로봇주들 어떤, 어떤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 있습니까? 뭐 로보틱스. 잠시만요. 자, 두산 로보틱스. 자, 얘 시총 얼마죠? 지금 자, 오천삼백, 아, 오, <clears throat> 오천삼백억이 아니네. 자, 제가 지금 봤었을 때 지금 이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오조 삼천억입니다. 오조 삼천억. 자, 그러면 못해도 열 배 이상의 시가총액 차이가 나죠. 자, 그리고 레인보우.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조 삼천억이에요. 자, 그러면은 유진로봇 지금 사실상 시가총액이 얼마죠? 삼천팔백억밖에 안 되잖아. 자, 그러면 얘네들 키 맞추기 하러 가려면 앞으로 주가 올라갈 여력 한참 남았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종목들을 고르고 매수 매도를 할 때 이 시가총액을 보는 이유는 뭐냐면요. 결국에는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과 매출 규모에 따라서 시장에서 평가를 받게 되는데, 못해도 방금 말씀드린 두산 로보틱스랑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시총의 절반 이상은 따라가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얼마죠? 못해도 한 이조 아니면은 뭐 한 일조 오천억 정도. 자, 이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키, 어, 키 맞추기를 하러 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주가 대비 얼마나 올라가야 되나요? 지금 거의 다섯 배, 네 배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주가가 얼마고 이번에 많이 올랐고, 자, 그런 식으로 볼 게 아니라 동종업계 피비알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퍼. 자, 그런 것들을 환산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매출 규모가 얼마만큼 증대될 수 있는 기업인지에 따라서 우리는 조금 길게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일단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서 유진로봇 우리 주주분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뭐 이해가 잘 안 되시거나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어, 특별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요청으로 인해서 지금 유진로봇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번 기회에 제 영상 시청하셨다면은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여기 번호로 자, 유진로봇 보고 어, 나름대로 구독 인정해 주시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진로봇이라고 전송을 해주시면은요, 제가 영상 끝나는 대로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제가 별도로 어, 이 유진로봇에 대한 실시간 정보와 대응 전략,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제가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딱히 어려운 거 아니에요. 제가 원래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내용들이 있는데, 자, 그러한 내용들 그냥 제가 보내드리는 겁니다. 자, 유진로봇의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 보이시죠? 자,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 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산업 전망, 잠정 매출 추이, 노출 공시, 자, 그리고 차트 분석에 대한 내용들까지 전부 다 제가 준비해뒀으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유진로봇 주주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어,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래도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한데, 제가 그래도 어, 대략적으로 어디까지 우선적인 과제가 될 수 있는지, 자, 이 만 사천 원 라인대가 제가 봤었을 때는 일 차적인 지지 라인, 아, 저항 라인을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도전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앞으로 얼마까지 더 갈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디테일한 대응 전략 잡아드려놨으니까요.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어, 지금 시장이 자, 저 피비알 관련주들이 많이 부각을 받고 있는 시장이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제가 특별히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픽해놓은 왕대박 핵심 저평가주 한 종목을 지금 바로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긴 시간 아니고 딱 일 분 정도만 추가적으로 집중해 주셔가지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은 제가 이 왕대박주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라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